앞에 보이는 게 철제 의자인데요. 이게 메탈입니다. 메탈. 한번 앉아볼게요. 앉, 앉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런 느낌. 살짝 눌러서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느낌. 자, 앞에 빵은 사십사, 삼십팔, 여기서 여기까지 보면 사십오 정도 됩니다. 자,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보시죠? 이렇게. 이거는 다 메탈이 메탈. 어, 보시면, 야, 메탈 약간 고풍스럽게 깎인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고, 굉장히 튼튼합니다. 무거워요, 의자가 살짝. 예, 그래서, 어, 지금 들어보시면 되나? 오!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의자가 얼마냐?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단돈 이만 원. 수량은 삼십 개 정도 가지고 있어요. 저 위에 보면 삼십 개 정도 가지고 있고, 어, 이만 원이고, 어, 밑에 부분도 살짝 보여드리자면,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굉장히 튼튼해서 한번 쓰시면 진짜 오래 쓸 것 같아요. 이거 봐, 보이시죠?